11월 14일 아침 몸 상태입니다. 주말에 좀 일이 있어서 영상을 찍지 못했고요. 자, 그러면 월요일 오늘부터 다시 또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체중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시간 8시 28분입니다. 월요일이고요. 첫 번째 끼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플레인 요거트 150g, 450g 상품인데 3번 정도에 나눠 먹고요. 아침 주스, 바나나, 마, 견과류, 저지방우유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사진에 여기에 지금 놓지 못했는데 현미떡 100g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끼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샤.
무게 조절 되는 거 아닙니까? 오우. 방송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자, 여기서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10시에 여기서 등 운동으로 인사드릴게요. 수고하셨고요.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조건 한 개를 하시면 안 되고요. 내가 여기서 몇 번 설명을 드렸지만 운동을 정말 어느 정도 하셔가지고 가슴에 힘을 잘 주시고 본인이 고립과 자극을 잘 주실 수 있으면, 고립을 잘 하시면서 자극을 잘 주실 수 있으면은 무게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한 개를 하든 두 개를 하든 본인이 자극을 주려는 부위에 딱 집중을 하셔가지고 그 부위를 싹 드실 수가 있으면 한 개를 할 수 있는 무게로 해도 좋고 두 개를 할 수 있는 무게를 해도 좋고 다 좋은데, 운동을 지금 저한테 질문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운동을 그렇게 능수능란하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아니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무게를 너무, 그러니까 적은 횟수밖에 못하는, 혹은 4회 미만, 6회 미만 이렇게 적은 횟수를 할 수 있는 무게를 만약에 뽑아 올리시면요, 본인이 지금 운동하려는 부위에 집중을 하실 수 있는 게 아니고 뽑는 순간 나 깔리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 때문에 무게에 막 집중을 하세요. 깔리면 안 돼. 그러다 보면은 본인이 집중력이 풀어진단 말이에요. 운동 효과가 굉장히 떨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무게를 너무 그렇게 극도로 지나치게 치시지 마시고 보통 한 10회 이상, 15회 미만 이런 정도의 무게로 본인 가슴 운동할 때, 벤치프레스 할 때 본인이 딱 지금 현재 가슴으로 들고 있는지 그거를 느낄 수 있는 정도의 무게로 지금 운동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너무 무겁게 해버리면 본인이 뽑는 순간 오씨 나 자칫 잘못하면 깔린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운동 효과가 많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잘하시는 분들은 뭐 2개 하는 무게 혹은 3, 4개 하는 무게로도 가슴에 집중 쫙쫙 잘 주세요. 자, 시청해주신 영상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유튜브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현재 시간 12시입니다. 12시고요. 이제 운동만 마치고 왔습니다. 가슴 운동 있고요. 두 번째 끼니 보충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신타식스 2스쿱에 꿀 50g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끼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2시 13분입니다. 점심시간이고요. 이제 점심 먹으러 가고요. 세 번째 끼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밥은 한 250g, 그리고 닭가슴살 200g에 요 밑반찬 2개에서 이렇게 점심 식사 먹을 거고요. 그리고 한 1시간 정도 있다가 요 현미떡 100g 이거 먹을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 세 번째 끼니 점심 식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8시 5분입니다. 이제 오후에 유산소 운동 마치고 왔고요. 세 번째 아닌 네 번째 끼니죠. 보여드리고 저는 저녁 식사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밥은 250g이고요. 이거는 소불고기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밑반찬 요렇게 오다가 계란 장조림, 브로콜리 요렇게 해서 오늘 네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녁 식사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8시 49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 끼니를 총 4끼를 먹었고요. 운동 같은 경우 아침에 가슴 운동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월요일에 체중을 달아본 거로는 가장 어떻게 보면 최근 들어서는 만족스럽다기보다는 가장 그래도 덜 빠진 주말이 됐는데요. 오늘부터 다시 시작되는 한 주 열심히 운동과 식단 지키면서 이번 주는 저번 주보단 좀 나은 몸과 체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일도 같은 듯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